제십 법사품 법화경을 전하는 연꽃법사. 이때 세존께서 약왕보살과 팔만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약왕보살이여, 그대는 이 대중 가운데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모든 하늘 신중용왕 야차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오라가 인비인 등과 비구비구니 우바세 우바이로서 성문이 되고자 하는 이들 벽지불이나 부처님의 도를 구하는 이들이 보이느냐. 이와 같은 중생이 모두 부처님 앞에서 연꽃법화경의 게송이나 내용을 한 구절 듣고서 한 생각이라도 기뻐하는 이에게는 내가 모두 수기를 주어 깨달음을 얻게 할 것이다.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또 여래께서 열반한 뒤 어떤 사람이 연꽃법화경을 듣고 그 게송이나 내용 한 구절에서 한 생각이라도 기뻐한다면 그에게 내가 깨달음의 수기를 줄 것이다. 또 어떤 사람이 연꽃법화경의 게송이나 내용을 한 구절이라도 읽고 외워 해설하며 쓰고 이 경전을 부처님처럼 생각하여 온갖 꽃과 향, 옷구슬 장식, 가루향, 바르는 향, 사르는 향, 비단일산이나 휘장과 깃발, 의복과 좋은 음악으로 공양을 올리고 나아가 합장 공경한다면 약왕보살이여, 이런 사람들은 모두 십만억 부처님께 공양을 올려 모든 부처님이 계신 곳에서 근원을 성취하여 중생을 애틋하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에 태어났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약왕보살이여, 어떤 중생이 미래 세상에서 성불합니까? 라고 누가 물으면 모든 사람이 미래 세상에서 반드시 성불할 것이다 라고 가르쳐 줄 것이다. 왜냐하면 선한 사람이 법화경의 구절 하나라도 읽고 외워 해설하며 쓰고 여기에 온갖 꽃과 향과 옷구슬 장식, 가루향과 바르는 향과 사르는 향, 비단일산이나 휘장과 깃발, 의복과 좋은 음악으로 공양을 올리고 나아가 합장 공경한다면 이 사람은 모든 사람이 우러러 받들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여래를 대하듯 공양해야 한다. 이 사람은 큰 보살이니 깨달음을 성취하고 중생을 애틋하게 여겨 이 세상에 태어나기를 원했기에 법화경을 잘 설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런데 하물며 법화경을 전부 받아 지녀 온갖 것에 공양을 올리는 법사야 더 말할 필요가 있겠느냐. 야광보살이여, 이런 법사는 중생을 애틋하게 여기기에 내가 열반한 뒤에 청정한 업보의 세계를 스스로 떠나 일부러 힘들고 악한 세상에 태어나 이 경을 널리 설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내가 열반한 뒤에 만일 선한 불자들이 어떤 사람을 위해 법화경의 한 구절을 말해 줄 수 있다면 이 사람은 여래의 심부름을 하는 사람인 줄 알아야 한다. 여래께서 보낸 분이니 여래의 불사를 하는 사람인데 하물며 많은 대중 가운데서 그들을 위하여 널리 법화경을 설하는 법사야 더 말할 필요가 있겠느냐. 야광보살이여, 나쁜 사람이 착하지 못한 마음으로 일겁 동안 부처님 앞에서 늘 부처님에게 욕을 하더라도 그 죄는 법화경의 가르침을 전하는 법사에게 욕하는 죄보다 오히려 더 가볍다. 어떤 사람이 한마디라도 나쁜 말로 법화경을 읽고 외우는 법사를 헐뜯는 그 죄는 대단히 무겁기 때문이다. 야광보살이여, 법화경을 읽고 외우는 사람은 부처님의 장엄으로 자신을 장엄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그는 여래의 어깨에 올라탄 모습이므로 그가 이르는 곳마다 품위 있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예배를 올려야 한다. 정성을 다하여 두 손 모아 합장하고 예경을 드리며 공양을 올리고 존중 찬탄하되 꽃과 향과 보배구슬 가루향과 바르는 향과 사르는 향 비단 일상과 휘장과 깃발 좋은 옷과 맛있는 음식 온갖 악기를 연주하며 세상에서 가장 좋은 공양을 올려야 한다. 하늘에 보배로운 꽃을 가져다 머리 위에 뿌려야 하고 천상의 보배를 모아 받들어서 바쳐야 한다. 왜냐하면 이 사람이 기쁜 마음으로 법을 설하면 이 법문을 잠깐 듣더라도 곧 깨달음을 얻게 되기 때문이다. 이때 세존께서 거듭 이 뜻을 펼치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부처님 산몸을 넣어서 참지혜를 이루려면 법화경을 지닌 분께 부지런히 공양하고 온갖 것을 아는 지혜 얼른 빨리 얻으려면 법화경을 받아 지니 연꽃법사 공양하라 알지어다. 법화경을 받아 읽고 외운 사람 중생제도 부처님의 심부름을 하는 사람 법화경을 독송하며 청정국토 놓아두고 중생제도하기 위해 이 세상에 태어난다.
이런 사람 원력으로 이 세상에 태어나서 높은 법을 널리 설해 모든 중생 제도하니 하늘 꽃과 향과 보배 아름다운 의복들과 하늘 모든 보배로서 이 법사를 공양하라. 내 열반 뒤 나쁜 세상 법화경을 지닌 분께 부처님께 공양하듯 합장하여 공경하고 맛있고 좋은 음식 온갖 종류 의복들로 법사에게 공양 올려 잠시라도 법문 듣고 먼 뒷날에 법화경을 받아 읽고 외운 사람 내가 보낸 사람이라. 온갖 불사 이루리라. 일겁 동안 그 마음이 늘 착하지 못한 사람 부처님께 욕을 하여 짓는 죄가 무거운데 법화경을 받아 지녀 읽으면서 쓰는 분께 잠시라도 욕을 하여 짓는 죄는 더욱 크다. 부처님 삶 구하려고 긴긴 세월 일겁 동안 내 앞에서 합장하고 게송으로 찬탄하니 이것으로 짓는 공덕 한량없이 많지만은 법화경을 찬탄하여 짓는 복이 더욱 크다. 묘한 색깔 미묘 음성 좋은 향과 음식의 복 팔십억 거 법화경을 지닌 분께 공양 올려 이런 공양 마친 뒤에 잠시 법을 듣는다면 그 마음이 은쾌하여 큰 이익을 얻으리라. 보살에게 말하노니 내가 설한 온갖 경전 그 가운데 법화경이 으뜸가는 최고니라. 이때 부처님께서 약왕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헤아릴 수 없이 많은 경전을 이미 설했고 지금도 설하며 앞으로도 설할 것이다. 그 가운데 이 법화경이 가장 믿기 어렵고 알기 어려운 경전이다. 약왕보살이여, 이 경전은 모든 부처님의 비밀스러운 중요한 말씀이다. 그러므로 함부로 다른 사람에게 설해 주어서는 안된다. 모든 부처님이 지키고 보호하는 경이니 옛날부터 지금까지 아직 드러내어 이 경을 설하지 않은 이유가 여래께서 세상에 계실 때도 원망과 시기가 많았기 때문인데 하물며 열반하신 뒤에야 더 말할 필요가 있겠느냐. 약왕보살이여, 마땅히 알아야 한다. 여래께서 열반한 뒤에 이 경을 받아 지녀 읽고 외워 공양을 올리며 다른 사람을 위하여 설할 수 있는 이는 여래께서 여래의 옷을 입혀주고 또 다른 세계에 계신 모든 부처님이 지키고 보호하여 줄 것이다. 이 사람에게는 큰 믿음과 원력에서 나오는 선한 마음의 힘이 있다. 마땅히 이 사람은 여래와 함께 있고 여래께서 손으로 그의 머리를 어루만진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약왕보살이여, 설하거나 읽고 외워 쓰는 법화경이 있는 곳은 어디서나 모두 칠보로 만든 탑을 세워놓고 크게 장엄하나 다시 사리를 봉안할 필요는 없다. 왜냐하면 이 법화경에 이미 여래의 전신이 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이 탑은 모든 꽃과 향과 보배곳을 비단 일상과 위장과 깃발 아름다운 노래와 게송으로 공양을 올리고 공경 존중하며 찬탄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이 탑을 보고 예배하고 공양하면 이 사람들은 모두 바른 깨달음에 가까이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약왕보살이여, 재가든 출가든 많은 사람이 보살도를 행할 적에 이 법화경을 읽고 외워서서 지니고 공양하지 않는다면 마땅히 이 사람은 보살도를 잘 행하지 못함을 알아야 한다. 반대로 이 법화경을 들을 수 있는 이라면 보살의 도를 잘 행할 수 있다. 중생 가운데 부처님의 도를 구하는 사람으로서 이 법화경을 보고 듣고 믿어 알기에 받아들인 사람이라면 마땅히 이 사람은 깨달음에 가까이 갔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약왕보살이여, 비유하자면 어떤 사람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려고 지대가 높은 벌판에서 우물을 파는데 마른 흙을 보면 물이 멀리 있는 것을 알고 젖은 흙과 진흙물을 보면 반드시 가까운데 물이 있다는 것을 아는 것처럼 보살들도 이와 같다. 이 법화경을 듣거나 알지 못하여 닦아 익힐 수가 없다면 마땅히 이 사람은 깨달음과 거리가 아직 멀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만약 이 법화경을 듣고 알아 그 내용을 간직하고 닦아 익힐 수 있다면 반드시 이 사람은 깨달음에 가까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왜냐하면 모든 보살의 깨달음은 모두 이 경에 속해 있기 때문이다. 이 경전은 방편으로 진실한 모습을 보인다. 법화경의 내용은 그 뜻이 깊어 혼자 도달할 수 있는 사람이 없기에 지금 여래께서 보살들을 교화하여 깨달음을 성취시키려고 가르침을 베푸는 것이다. 약왕보살이여, 어떤 보살이 이 법화경을 듣고 놀래 의심을 일으키고 두려워하면 마땅히 이 보살은 새로 공부의 마음을 냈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성문들이 이 경을 듣고 놀래 의심을 일으키고 두려워하면 마땅히 이 성문은 자신이 잘났다고 잘못 생각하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아야 한다. 약왕보살이여, 선한 불자들이 여래께서 열반한 뒤 사부대중을 위하여 이 법화경을 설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설해야 하겠느냐. 선한 불자들은 여래의 방에 들어가 여래의 옷을 입고 여래의 자리에 앉아 사부대중을 위하여 이 경을 널리 설해야 한다.
여래의 방은 중생의 모든 마음 가운데 있는 큰 자비이고 여래의 옷은 욕됨을 참는 부드러운 마음이며 여래의 자리는 모든 법이 공인 자리이다. 그 가운데 안주하여 부지런히 모든 보살과 사부대중을 위하여 널리 이 법화경을 설해야 한다. 약왕보살이여, 내가 다른 나라에 있더라도 나의 분신을 보내 법사를 위하여 그에게 법을 듣는 대중을 모이게 하고 또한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들의 분신을 보내 그의 설법을 듣게 할 것이다. 이 모든 분신은 법을 듣고 믿고 따르면서 거역하지 않을 것이다. 법을 설하는 사람이 한적한 곳에 있으면 내가 그때 널리 하늘 신중 용왕 귀신 건달바 아수라 등을 보내어 그 설법을 듣게 하고 내가 다른 나라에 있더라도 설법하는 사람이 계속 나의 몸을 보게 할 것이다. 또 설법하다 이 경에 어떤 구절을 빠뜨리면 내가 다시 설하여 그 내용을 보충할 것이다. 이때 세존께서 거듭 이 뜻을 펼치려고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게으름만 버리려면 법화경을 들을지니 듣기조차 어려운 경 믿고 알기 더 어렵네. 목이 말라 물 찾으려 높은 벌판 우물 팔 때 마른 흙을 보게 되면 물은 아직 멀리 있고 진흙물을 보게 되면 가까이에 물이 있다. 약왕보살할지어다. 이와 같이 모든 사람 법화경을 못 들으면 여래지에 멀리 있고 법화경을 듣는다면 성문의 법 알게 되며 경전의 왕 법화경을 잘 듣고서 생각하면 이 사람은 여래지에 가까운 줄 알지어다. 이 경전을 설하려면 여래의 방 들어가서 여래의 옷 걸치고는 여래 자리에 앉은 뒤에 떨림없이 대중 속에 그 내용을 설한다면 근자비는 방이 되고 부드러운 인욕의 옷 모든 법이 공성이라. 이곳에서 법설날이 이 경전을 설할 때는 나쁜 말로 욕을 하고 칼과 돌과 막대기로 이곳저곳 찔러대도 부처님을 생각하며 모든 고통 참으리라. 내가 많은 국토에서 청정한 몸 나타내어 억겁이나 긴긴 세월 중생에게 법설하고 내 열반 뒤 어느 법사 이 경전을 설한다면 법을 듣는 사부대중 내가 보낼 것이니라. 남녀 신도할 것 없이 그 법사에 공양 올려 모든 중생 인도하여 그 법문을 듣게 하고 나쁜 사람 칼과 돌로 그 법사를 내친다면 신장들을 보내어서 그 사람을 보호하리. 설법하는 분이 만약 고요한 곳 홀로 있어 사람 없어 적막한데 이 경전을 독송하면 그때 내가 그를 위해 밝은 광명 나타내고 한 구절만 있게 돼도 그 내용을 설해주니 이런 덕을 갖춘 이가 대중에게 법을 설해 공또리로 경 읽으면 모두 나를 보게 되리. 한적한 데 있게 되면 신중용왕야차 귀신 내가 모두 보내어서 법을 듣는 대중이니 사람이 설법 즐겨 자유롭게 법설하면 부처님의 가피 입어 모든 대중 즐겨하리. 그 법사를 친근하여 보살도를 얻으려면 그 법사를 따르거라. 많은 여래 보게 되리.